오늘은 간단한 어몽어스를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커졌어요. <laughs> 어몽어스 캐릭터가 너무나도 커졌습니다. 일반 어몽어스 캐릭터보다 5배가 커진 어몽어스 캐릭터입니다. 오야, 근데 요것도 커졌다. 야, 이거 다 커졌네? 야, CCTV가 그냥 내 눈깔만 해. 오, 야, 시체도 클라나? 한번 죽여볼까? 우와, 전보 시체네? 오, 야, 이거 재밌겠다. 오케이, 오늘은 점보 어몽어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우, 야, 이렇게 원래 숨 막혔나? 어우, 왜 이렇게 숨 막히냐? 뭐야? 아니, 이거 시야가 왜 이래? 아, 나 진짜. <laughs> 아, 야, 잠깐만, 이거 제대로 봐야 되는데? 야, 이거 누구야? 너 이거 하고 있는 거야? 아니, 뭐야? 아니, 전등 고치기 하니까 이거 시야가 왜 이래? 야! 어? 야, 이거 시야가 왜 이래? <laughs> 야! 얘네 다 나가잖아. 시야가 이래가지고. 나 발가락만 보였어. <laughs> 아니, 발가락만 보고 추리를 어떻게 하냐고. 근데 일단 추리를 해보자. 일단은 흰색 전기 쪽이라고? 흰색 의무실 아니었어요? 흰색 의무실 아니었냐? 흰색 의무실 쪽이었는데? 이거 흰색이다. 흰색 의무실 쪽에서 확시하는 척 했거든? 흰색이다. 센즈, 너 사실 impostor였냐? 나 아니면 노란색 하자고? 오케이. 그 다음 노란색 해줄게. 걱정하지마, 센즈. <gasps> 센즈! 아, 또 발가락만 보이네. 아! 노랑도 아니고 흰색도 아니었잖아. Impostor. 자, 자이언트하게 한번 사람을 죽여볼까요? 너 뭐 하는 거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죽이고 싶다. 민트색을 죽이고 싶다. 아, 민트색을 죽이고 싶다. 아, 사람을 죽이고. 왜? 노랑 impostor임. 그렇지. 소정아, 난 널 믿는다. Impostor를 맞추신 분께는 소정의 선물이 있을 예정입니다. <laughs> <laughs> 일단 나도 킵. 야, 근데 실제로 노랑이 달리네? 뭐야? 이게 감성 추리를 한다고 이게 노랑이 달리는구나? 이거 진짜 신기하다. 아, 근데 이렇게 몰려다니면 안 되는데? 아, 이렇게 몰려다니면 좀 기분이 나쁜데? 60556 체크. 아, 왜 이렇게 몰려다녀, 얘들아. <laughs> 야, 소정이는 빠꾸가 없네. 소정이는 그냥 노랑으로 일편단심이네. 나 임호 알 것 같아? 임호? 임호라고 배우분 있는데, 임금님 이시던 분. 노랑이랑 연두야. 소정아, 고수장도 노랑이래. 이거 두 명이 의심하는 정도면 믿어도 되는 거냐? 내가 노랑하고 계속 따라다녔다고. 그러면 이거 연두는 아니네. 아, 근데 왜 이렇게 뭉쳐다니냐고. 뭉쳐다니지 말라고 얘들아. 가뜩이나 이 너네들 크기도 커졌는데 땀 냄새 나게. 아, 이렇게 뭉쳐다니는 거야. Double kill, double kill, double kill. 아씨, 이거, 아, 이거 왜 이렇게 뭉쳐다녀 너네들. 아, 그만 뭉치라고. 야씨, 그거 죽이면 어떡해. 노랑 아닙니다. 흰 연 아님. 아, 이거 뭉쳐다녀가지고 조졌다. 야, 이거 진짜 뭉쳐다녀가지고 조졌다 이거. 일단 그러면 이게 투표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거든요? 이걸 일단 킵 눌러라 검정아. 그렇지. 좋아 좋아. 숨 막혀. 아, 왜 이렇게 같이 다니는 거야 너네들. 너무 같이 다니니까 이거 답이 없네. 죽여. 그렇지. 그리고 여기 대기하고 있다가 들어오면은, 아, 잘못 눌렀다. 나라고? 아니, 일단 물어볼게. 어디서 시체 찾았는데? 나 계속 노랑이랑 같이 다녔잖아. 근데 전기선 때문에 노랑이 놓쳐서 다시 노랑이 따라가서 올라갔는데 보라는 신고 안 했어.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억울해요 여러분들. 이거 제가 진짜 트롤한 게 아니고 이게 어떤 상황인지 정확하게 보여줄게. 자, 봐봐. 내가 이 정도의 거리였잖아. 아니, 진짜 본 사람들은 알 거야. 내가 거의 한 이 정도의 거리에 있었는데. 뭐야, 임포스터. 근데 임포스터가 왜 이렇게 잘 걸리지? 오, 야, 요것도 크네. 이렇게 확인. 아, 너무나 맛있게 생겼어. 이 주황 어떻게 하지? 봐봐, 여기까지 거리에도 안 죽잖아요. 이게 여기까지 거리에도 킬이 안 뜨잖아. 이게 킬 범위가 짧아서 그래. 씨, 걸렸다!
어? 야, 얘 왜 안 들어와? 야, 쟤 검정 왜 안 들어오냐? 쟤가 진짜 저 입구로 올라왔으면 우리 바로 걸린 거였거든? 핑크 경크요? 핑크가 없는데 빨강아? 어? 빨강 경크라고? 네가 빨강인데? 쟤 뭐야? <laughs> 파리 팬츠라고 죽였다고? <laughs> 저런 참신한 바보가 있나? 야, 너야말로 정말 노벨상에 나올 만한 노벨 바보상이 있다면 난 너를 주고 싶다. 넌 널 줄래. 빨강 <laughs> 경크 경크 암튼? 어? 얘는 뭐지? 얘는 진짜 대단한 바보네. 노랑님 같습니다. 노랑님 위에 동선이었다고? No no, 아래 동선이야. 내가 갈색 확시 보고 원자로 쪽으로 들어가려다가 원자로 미션 없어서 빠꾸 했는데 노랑 있는 거 봤었음. 노랑 보라 의심돼요? 아니 뭘 의심이야. 본 것만 말해도 의심하네. 억울해! 민트 찍을래! 뒤져. 아니 본 것만 말해도 의심당하는 나쁜 세상. 저는 이 나쁜 세상을 정화시키고 싶습니다. 죽어라 민트. 너 이 새끼. 네가 자초한 일이야. 왜 또? 아 근데 5명 남아서 잡긴 해야겠다. 노랑 보고? 갈색님 노랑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 순간까지 가만히 있던 파랑. 제가 봤을 때는 파랑이 무조건이에요. 제 동선 예측상으로 노랑은 진짜 아래 동선이 맞았거든요. 근데 조용히 침묵을 유지하면서 팔짱을 끼고 관망하는 이거 무조건 파랑이다. 컷. 근데 이게 문제가 뭔지 알아요? 킬쿨은 25초고 이멀전시는 한번 다시 걸리기 때문에. 갈색님 이거 저 믿고 파랑 해주십시오. 파랑 무조건입니다. 닉네임부터 임포스터인 저 자식을 죽여야 합니다.
오케이.
연두 파랑이구나? <laughs> 든든하다! 아 든든해. 저 빈깡통 대가리. 아 너무 고맙다. 제 생각에는 제야의 종을 갈색의 머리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갈색의 머리에는 든 게 없어서 댕댕 하고 잘 울려 퍼질 것 같네요. 멍청이 보라하고 노랑이지롱. 응? 투표는 취소할 수 없는데 파랑 찍었겠지? 멍청이들. 응, 어쩔 수 없지롱. <laughs> 응, 멍청이들이지롱. Impostor는 impostor가 아니었다고? 그럼 impostor는 impostor 아니고 엄포스터인가? 암포스터인가? 최포스터인가? 김포. 와, 근데 개재밌다 진짜로. 야, 이게 그림판으로 비유를 해줄까? 이게 삼겹살도 이만한 두께의 삼겹살이 있고 이만한 두께의 삼겹살이 있고 그냥 통 삼겹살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에 따라 다 맛이 다르고 느낌이 다르듯이 요 big size impostor로 big size 시민들을 죽여버리니까 쫄깃쫄깃하고 맛있습니다. 약간 진짜 고기를 먹는 듯한. 너무 맛있어. 최고야. 맛있어.